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했다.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하면 시작하겠다.
네. 계속하세요.
광물이 모자라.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해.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꾼 거기엔 건설 못해.
아, 예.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끝.
그렇게 하죠. 예, 알았다고요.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았어. 광물이 모자라.
갑니다. 간다고요. 네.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해.
예, 대장님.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전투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이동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네. 야, 약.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 상황은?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상황은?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방어 드론 활성화.
잘 듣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에너지가 더 필요해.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상황은? 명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뭔 일 있어요? 아, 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반드시 해내죠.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이동 중.
적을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작전 개시. 이동 중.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가고 있... 여기는 노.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을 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어 드론 가동.
가고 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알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다시 말씀해 주... 상황은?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좋았어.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출격 준비 완료.
가서 도와줘.
이동합니다.
상황은? 끝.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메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밤까마귀 가동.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라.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동맹이 전투 중이야.
명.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차는 파괴되고 스캔 결과 생존자가 확인되지 않는 메비우스 놈들은 악행에 대한 죄값을 치르며 썩어갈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끝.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십시오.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방금 뭐라고 하... 상황은?
주먹! 자유를 원.
듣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제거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목표에 접근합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듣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방어 드론 활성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공격 개시.
명령을 내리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유령 작전 개시.
밤까마귀 가동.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동시적 거야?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위치로 이동합니다. 이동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명령대로. 완벽합니다.
방금 뭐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유령 작전 개시.
비행 경로 설정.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어렵지 않죠. 목적지 설정. 전속력으로. 물론이죠.
방금 뭐라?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명령대로. 물론이죠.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듣고 있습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명령대로 프로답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끈 상황은?
목표에 접근합니다. 적 발견. 듣고 있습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어렵지 않죠.
놈들이 두 번째 열차를 보내고 있다. 공격하라.
전속력으로.
다시 말씀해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라.
주셨죠?
완벽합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아, 사령관님.
여기는 노바. 잘.
뭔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아, 예. 예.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공격을 시...
무엇을 원하십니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저 반역자들을 마지막 한 놈까지 짓밟아야 한다.
반드시 해내죠.
완벽합니다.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물론이죠. 목적지 설정. 이동합니다. 명령대로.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전속력으로.
듣고 있습니다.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밤까마귀 가동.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입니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목적지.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어렵지 않죠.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상황은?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완벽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명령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전속력으로. 어렵지 않죠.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명령대로. 어렵지 않죠.
상황은 프로. 듣고 있습니다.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작전 개시.
에너지가 더 필요해. 시작한 거야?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끝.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동맹 기지가 공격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명령대로.
여기
출격 준비 완료. 비행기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위치로 이동합니다. 명령대로 이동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제거합니다. 상황은?
물론이죠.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 공격 개시. 상황은?
완벽합니다. 명령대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비행 경로 설정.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물론이죠.
상황은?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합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고, 개시. 상황은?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이동합니다. 완벽합니다.
상황은?
물론이죠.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이동합니다.
상황은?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확인했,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전속력으로. 어렵지 않죠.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방금 뭐라고 하셨죠?
물론이죠. 명령대로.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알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반드시 해- 상황은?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방어 드론 가동.
듣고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방금 뭐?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여기는 노바.
어렵지 않죠.
여...
업그레이드 완료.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